랄랄랄랄라.
랄랄라 세 개였으면 됐는데.
너무 신나서 그래.
근데 되게 무서웠겠어요. 랄랄랄랄랄랄랄. 랄랄랄랄랄랄.
언제 가요? 언제 가요?
지금까지 우리가 진행했던 룰 방식을 조금 바꿨어요. 원래는 저희가 키워드를 막 드렸어요. 이번에는 그런 거 없습니다. 바로 들려드릴 거예요.
아는 사람은 바로
와, 어렵겠다.
이게 이제 양보하고 이럴 새가 없다 이제.
그러니까 서로 못 도와주는 거네 그러면.
만약에 모두가 몰라서 안 들었다. 그 회차는 실패가 되고 여러분 중에 한 분이 나가야 돼요.
나가요? 그 다음 기회가 없는 거지. 우리가 이제 우리들끼리 안에서 탈락자를 골라야 돼.
아, 이거 너무 슬프다.
그럼 우리 떨어질 무조건 들어야 되네. 그냥 무조건 들어야 되게.
그치, 무조건 이제 주시면 돼요. 그럼.
무조건 들어야 돼. 오케이.
7명이 다 맞히면 한 라운드에 6,400 캐시를 따고 오늘은 세 라운드 준비돼 있거든요.
네.
19,200 cash max.
근데 아까 22만 하다가 막 19,000 하니까 19,000이
진짜 안 되겠다. 도박은 안 되겠다.
사운드 조각 퀴즈 1라운드 첫 번째 문제 가겠습니다.
끝까지 혜리!
셋, 셋, 둘, 혜리, 인피니트, 셋, 둘, 정답.
인피니트. 내 거 하자.
오케이.
역시 늘었어.
여러분 제가 어제 배틀 보고 왔거든요. 스트리트 댄스 이런 거다.
멋지다 언니.
아, 너무 현란했어.
100 캐시. 지금 첫 콤보 성공했습니다. 자, 두 번째 갈게요.
너무 좋아. 시작이 좋아. 시작이 좋아.
이샤는 녹화 때 시작이 좋아라는 말 한 30번쯤 하는 것 같아요.
너 오늘 좀 느낌 좋다, 채원아.
시작이 좋아. 시작이 좋아. 시작이 좋아. 시작이 좋아. 시작이 좋아. 시작이 좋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시작 좋아요. 시작 좋아. 시작 안 해도 돼.
마지막 라운드 때도 시작이 좋다 그러더라.
마무리가 없어.
언제 가요?
자, 가겠습니다. 셋, 셋, 둘, 하나, 리정!
아, 그,
셋, 둘, 하나, 셋, 둘, 하나, 하나, 실패.
블랙맘바.
자, 실패.
아, 나 안단 말이에요.
나 알았는데. 아니 이게 회로가 안 돌아가.
춤 추실 거예요?
아니, 빈정상에서 안 춰.
못한대.
내가 자존심이 있어가지고.
못한대요.
첫 번째 실패로 다시 0케이스 됐습니다.
괜찮아. 빨리 연기는 게 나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거 여기 계신 분 다 알아요?
Tell me, tell me, tell me.
셋, 셋, 둘, 미연! 셋, 둘, 미연!
다비치 파리파리.
정답!
와.
다들 춤이 는다.
언니 때문에.
야, 너 배틀 한번 할래 나랑?
아직 안 돼. 다음.
오케이 오케이.
마이너스에서 시작하자.
부담돼.
현재 100케이스 적립됐습니다.
듣고 있는 거지?
이 춤에 너무 당황스러워가지고 뭔가 이 뭔가 맞추는 것보다 이 맞추고 나서 이 춤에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아니, 좋았어, 좋았어.
<laughs>
사랑해요, 사랑해요. 셋, 둘, 셋, 둘, 하나, 리샤.
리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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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G 워너비 라라라라 라라라라 라라라 라라라라라 라라라 라라라
실패.
랄랄라.
라라라 라라라.
그거 신나서 그래요, 리샤.
SG 워너비 왜?
그거 신나서 그래요, 리샤.
왜? 아니 나 SG 워너비 라라라 라라라 했는데.
아니, 리사야. 리사 한 17번 했어.
아, 좀 많이 했어.
나 SG 워너비 라라라라 라라라라 라라라 라라라 라라라라 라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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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G 워너비 라라라 라라라 SG 워너비 왜?
실패.
야, 리사야. 채원이가 뭐라 그랬니? 너 좀 진정할 필요가 있다고.
산사에서 우리 다시 사랑할 수 있을까? 와, 미치겠다.
리사는 항상 알아. 아는데 좀 침착해야 돼. 좀 침착해야 돼. 진정해.
랄랄랄랄라.
랄랄라 세 개였으면 됐는데.
너무 신나서 그래.
근데 되게 무서웠겠어요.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무서울
혹시 언제 가요? 언제 가요?
역지사지, 역지사지.
잠깐만.
역지사지.
잠깐만. 근데 다들 웃으시는 거 보면 좀 무서우셔.
다 인정, 다 인정이야. 라라라라라라라. 다 인정, 다 인정이야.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좀 무서우셨나 봐.
사과합니다, 사과합니다.
아니, 아니라고.
나다 다음 주도 와.
나 못해.